네, 안녕하세요. JJ노마드 시즌 투 여섯 번째 여행자 박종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무래도 제가 작년에 입시를 이제 좋은 결과를 만들지 못했어서 올해 사실 자존감도 정말 많이 떨어져 있고 그런 상태인데, 그래서 이번에 환상의 섬 코타키나발루에 가서 많은 도전을 통해 용기를 얻으려고 합니다. 같이 가실까요? 고고! 네, 코타키나발루에서 처음 도착한 이곳은 시립 모스크인데요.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없는 곳이어서 저도 정말 오고 싶었는데요. 이곳에서 저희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우, 안녕. 이슬람 속담 중에 나침반 바늘이 흔들리는 한 그 나침반은 틀리는 일이 없다 라는 말이 있대요. 결국엔 제 방향을 찾아간다는 뜻인데 지금 저한테 굉장히 와닿는 말인 것 같아요. 저도 결국에는 옳은 방향을 찾을 수 있겠죠? 네, 이번 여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코타키나발루의 구석구석을 즐기기 위해서 조언을 좀 구하려고 왔습니다. 제주항공 라운지에서 처음 추천받아 도착한 이곳은 디나완 섬인데요. 이곳이 아직 알려지지 않은 숨은 보석 같은 섬이라고 해요. 아, 보시다시피 정말 너무 아름다운데 지금부터 해양 스포츠를 체험해 보겠습니다. 가자! 전 출연자분이 이걸 진짜 감사하게 주셔가지고 한국에서 안 챙겨왔는데 괜찮나요 좀? 제가 그럼 대어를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낚시를 아, 많이 안 해봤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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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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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 아니 진짜, 아 진짜 왔었는데?
제가 진짜 코타키나발루에 와서 인내심을 많이 배우네요, 진짜. 어, 온 것 같아. Fish, fish, fish. 어! 진짜 제발. 오, 왔다! 오, 왔다! 오! Fish, fish! 생선! 오! 와, 대박이다! 잡혔어! Big, big! 야. 네, 바다에서 신나게 놀았다면 이번엔 산입니다. 이곳은 키나발루 자연국립공원인데요. 여기서 자연과 어우러져서 같이 막 트레킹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이곳에서 차분히 걸으면서 고민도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은땀이 나네, 식은땀이. 아, 땀이 안 나는. 큰일 났네. 트레킹을 하다 보니까 목표만을 향해 나아가는 것보다 이렇게 순간순간 과정을 즐길 줄 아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키나발루 트레킹을 마치고 산 정상이 보이는 전망대에 도착을 했는데요. 각종 수공예를 파는 마켓이 있다고 해요. 다음 출연자 분을 위해서 마켓에서 선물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정말 아름다운 석양을 보고 왔는데요. 아쉽지만 이제 코타키나발루의 여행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같이 들어가시죠.
We would like to introduce our uh, special guest, uh, fresh from Korea, Mister Check this out. Here we go.
작년에 이어 올해까지 계속되는 입시 준비로 지치고 자존감도 많이 떨어졌었는데요. 이번 JJ노마드 시즌투 코타키나발루 여행을 통해서 과정의 중요성을 느끼고 용기를 많이 얻었어요. 앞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 있게 도전하자는 해답을 얻은 것 같아요. 여행의 기준을 바꾸다, 지금까지 박종혁이었습니다. 안녕.